자, 오 분 연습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오늘은 이제 어제는 아니야, 이렇지 않아, 이런 거 없어, 막 이런 것이었죠. 근데 오늘은 이제 어, 그런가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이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뭐 시간이 없다, 돈이 뭐 그만큼 안 된다, I don't have enough money, 그죠? I don't have time to work out, 뭐 이런 것들 한번 봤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이제 그런가요? 라고 물어보는 표현 이렇게 한번 간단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물어보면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것이죠. 근데 나, 나를 물어볼 일은 없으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해 봅시다. 음, 그래서 do you have company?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Do you have company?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것도 company 땡땡 회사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이게 잘 안 다가와요. 이게 그래서 상황이랑 같이 기억하시는 것이 좋은데 이게 언제 쓰는 말이냐면 우리 이런 말 물어볼 때 있죠. 어, 일행, 일행 있냐. 그렇다고 해서 company 땡땡 일 번 뜻 회사, 이 번 뜻 일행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어, 상황을 자꾸 기억하시면 좋다는 얘기예요. 음. 어, I didn't know, I didn't know you have company. 이러면 그쵸? 이런 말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어, company, company가 있으신 줄 몰랐어요. 아, 일행이 있으셨군요. 이런 얘기라던가. 어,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우리 나왔던 것처럼 Do you have company? 뭐 이런 표현들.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예전에 이런 게 한번 있었는데 이런 얘기요. 예문이 조금 어렵긴 한데 뭐 haven't been 이런 것이 뭐 어색할 수는 있지만 어려운 말은 아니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I haven't been, I guess I haven't been very good company. 어, 내가 굉장히 뭐 good company, very good company는 못했던 것 같군요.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었냐면 둘이 이제 기차 여행 가는 상황이었는데 한 사람이 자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얘가 같이 가는데 얘가 자버렸잖아요. 그러면 사실 혼자 좀 심심하잖아요. 네, 그럴 때 이 자버린 사람이 I guess I haven't been very good company. 제가 그렇게 일행으로서 <laughs> 괜찮지는 않았던 것 같군요. 뭐 이런 얘기입니다. 먼저 자버렸으니까. 네, 뭐 그럴 때, 이럴 때 company를 뭐 일행이다, 동행이다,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 Do you have company? 음, 일행 있으신가요? 우리 물어보는 것이죠. 뭐라고요? Do you have company? 이렇게요. 어렵지 않죠? 네. 그럼 당연히 이제 he, she 이런 거 나올 때는 Does he have company? Does she have company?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do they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은 company 이런 것을 회사라고만 알지 말고 아, 이렇게 또 쓰는구나. 네, 한번 알아두시면 좋겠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어, 좀 더 확장해 보자면 뭐 이런 표현도 같이 한번 볼 수 있겠죠. 음, 이렇게. 음, 이런 표현도 뭐 많이 쓸 수 있는데 keep me company 해주길 바래 이런 얘기입니다. I want you to keep me company 이렇게요. 그러니까 keep me company, keep 누구 company 이렇게 해주면 음, 같이 있어주는 거예요. 음, 네가 그래도 좀 같이 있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나 혼자 가지 않게, 혼자 이런 거 하지 않게 같이 있어줬으면 좋겠어. 이럴 때 쓰는 말이 keep me company 이런 거예요. I want you to keep me company 이렇게. 이런 표현 참 좋죠? 그렇죠? 같이 있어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거 company, company, 회사 이렇게만 외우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겠고 또 have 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요. 어제는 시간이 없었죠? 시간이 있으면 음, have time. 시간이 있으세요? Do you have time? 이렇게요. 뭐에 쓸 시간이에요? To work out 이렇게도 쓸 수 있지만 for friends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어, does he have time for friends? 음, 그 사람 친구들이랑 보낼 그런 시간은 있고 물어보는 겁니다. 있으세요? 그럼 do you have time for friends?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인들, 친구들한테 이렇게 할애할 시간이 있냐라고 할 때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간단히 한번 보면 company 뭐라고 외우면 안 돼요? 회사 이거 아니죠, 그렇죠? 어, 그래서 여기서는 일행, 같이 있는 사람 이렇게 해서 do you have company? 이거 기본 모양이었어요. 네, 그래서 keep me company 이것도 한번 살짝 얘기 드렸고 두 번째, 시간이 있으면 have time 물어보면 do you have time? 누구한테 쓸 시간이에요? For friends 이렇게 되는 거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오 분 연습 한번 해보고요. 표현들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표현은 많이 알면 많이 알수록 좋죠? 네, 그래서 머리로만 알지 말고 입으로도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보고요. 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물어보는 말 확장편, 이제 의문사 what, why, where 막 이런 거 넣어서 좀 한번 더 연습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가죠.